So do I 탔네. 나도 그래. So do I. So do I 탔네. 나도 그래. So do I. So do I 탔네. 나도 그래. So do I. 예, 나도 그래 그럴 때 so do I, so do I 그러죠. 자, 엄마녀로 들어갑니다. 소도 말이죠. 아이가 탔어요. 나도 한번 그러고 싶어요. 나도 그래요. 그 장면 느꼈습니까? 이 엄마녀는요, 엄마 뱃속에서, 엄마 품속에서, 또 엄마 마음속에서 느끼는 여러분들 자신만의 최상의 언어 감각을 말한다. 이게 아하알아 English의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보세요. So do I, 나도 그래와 so I do. 예, 주어와 동사, 대동사가 바뀌었잖아요. So I do는요, 정말 나는 정말 그렇다 그럴 때 so I do를 씁니다. 나도 그렇다라고 하는 so do I하고는 다르지요. 이제 그래서 도치 문제로 시험 문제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so I do 하는 공부도 따로 익힙니다만 여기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So I do, 나는 정말 그래. So I do. So I, I do. So I do. 나는 정말 그래. So I do. 그래서 so do I와 so I do는 다르다. 됐어요? 네, 다음입니다. 밑에 에, 자꾸 이렇게 이제 에, 모든 영어는 결국은 명동 중심이다. 영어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어떤 말이든지 간에 제가 아, 그 논리로서 강조하고 있는 의미 파악의 기본 원칙은 명사와 동사다. 나머지 말들은 다 그 안에 들어가 있다. 거기서 파생된 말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세한 그것은 이 내용에 대한 특강 시간 한 십 분만 들면 되니까 다음에 하시고요. 자, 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첫 번째 예문이 있네요.
So do I.
나도 그래.
So do I.
나도 그래.
So do I.
아까 뭐라고 어머니어로 느꼈습니까? 예. So do I도 탔네. 나도 그렇다. 이런 얘기죠. 자, 두 번째.
Ditto.
Ditto. 에, 이제 그 보통 미국의 친구들 그 유아어라고 그러는데요. 그 어른들도 많이 씁니다. 빨리 말할 때 나도 그래. 그래 ditto. 예. 선생님이 이제 이걸 단어 공부 또는 이 영어 표현으로 공부할 때 자주 많이 썼던 그런 표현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엄마니어로 비교해 보실까요? 엄마 마음속, 엄마 뱃속, 예, 엄마 품속에 들어갔던 말로 어, 그 대변이 마렵다. 난 ditto, ditto 마렵네. 그럴 때 나도 그래. 그 장면 느끼면서 ditto 마렵네. 나도 그래. Ditto, ditto. Ditto 마렵네. 나도 그래. Dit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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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tto. Ditto 마렵네. 나도 그래. Dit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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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tto. 됐지요? <laughs> 그래요. 어, 지금 저 앞에 이 친구들의 경우 막 웃고만 있는데요. 그 장면 연상하시면요. 어머니, 어머, 엄마니, 어, 어머니어로 여러분들은 그냥 느끼는 힘이 생긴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예문입니다.
Me too.
나도 그래.
Me too.
나도 그래.
Me too.
어, 이것도 이제 그 우리 그 유치원 우리 김정래 원장님의 그 유치원 저, 저 어린이집의 친구들한테 에, me too, me too 그럴 때 제가 이, 예, 그 특강하면서 이제 그 가르쳐 주면서 얘기를 해봤어요. Me too, me too, 나도 그래. 여러분, 에, listen and repeat, me too, me too. 그거 골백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Me too, me too, 나도 그래. Me too, 나도 그래. Me too, 나도 그래. 감이 안 잡힙니까? 엉덩이 밑을 보면서 내 밑도 엉덩이 밑을 이렇게 고개 숙여가지고 쳐다보면서 음, 내 밑도 나도 그래. 그 장면, 그 동작, 액션 현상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거 한 번만 그렇게 해주면요, <laughs> 꼬맹이들은 나도 그래 그러면서 이게 me too me too 고개 숙이면서 반복하면서 그냥 느꼈다는 겁니다. 네 번째 예문 보실까요?
Same here.
나도 그래.
Same here.
나도 그래.
Same here.
나도 그래.
Same here.
아, 이것도요. 세 사람의 임이 있어요. 첫 번째 임, 두 번째 임, 세 번째 임, 내가 사랑하는 임이 모두가 다 얼굴이 희어요. 장면 느꼈습니까? 이게 엄마니옵니다. 엄마 뱃속에서 익혔던 말, 엄마 품속에서 익혔던 말, 엄마 마음속에서 느끼는 세 사람의 임이 얼굴이 희어. 그 장면만 딱 느끼면 same here가 나온다고요. 안 그래요? Same here, 나도 그래. Same here, 나도 그래. Same here, 나도 그래. 세 사람의 임이 다 얼굴이 희어. Same이 희어요. 나도 얼굴이 희어요. Same here. Same here. 나도 그래. 안 그래요?
Same here.
나도 그래.
Same here.
나도 그렇다고.
Same here.
예. 다섯 번째 예문 넘어갑니다.
So am I.
So am I. 나도 그래. 그럴 때 아까 so do I, so am I. 예, 그래서 so 동사 주어일 때는요. 뭐 예를 들어서 그녀도 그래. 그럴 때 so is she 그렇잖아요. 예. 이렇게 so 동사 주어는요. 주어도 그래, 뭐뭐도 그래. 그럴 때 so 동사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so 주어 동사일 때는요. 정말 그래. 그럴 때 so 주어 동사 두 가지 비교하라고 그랬어요. 어, 그거 이제 어법 공부하면서 하도록 하고요. 뭐 금방 알아차리는 친구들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그 오 번 내용 속에서 어법 그, 예? 예, 해달라고요 그거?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오 번에 있는 so 동사 주어일 때, so 동사 주어일 때는 주어도 그래, 뭐뭐도 그래 하는 부분 해볼까요? So 똥주 나도 그래 맛있어. 소똥주 나도 그래 맛있어. 소똥으로 주, 주어입니다. 술을 만들었어요. 소똥주도 맛있네. 그러니까 같이 마시던 사람이 나도 그려. 그 장면 느꼈습니까? 이게 엄마니어로 느끼는 겁니다. 자, 다음은요. 소주똥입니다. 너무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소주똥, 소주똥을 쌌어요. 정말로 아파요. 그러니까 나도 정말 그래. 소주똥 쌌어. 나는 정말 아파. 소주똥 쌌어.
나도 정말 아파. 소주어 동사는 정말 주어가 그렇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지요.